안녕하십니까. 동서대학교 포커스 뉴스의 배은서입니다. 이공이삼 신입생들을 위해 동서대학교 민석도서관을 소개합니다. 민석도서관은 총 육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학생들은 주로 일 층부터 삼 층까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민석도서관에 출입하기 위해서는 모바일 도서관 이용증에 있는 큐알을 인식하여야 합니다. 동서대학교 스마트 캠퍼스 앱을 다운로드 후 입구에 있는 출입 게이트에 인식하고 들어오면 됩니다. 민석도서관 일 층에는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는 출력 및 스캔 공간이 있습니다. 복사, 출력 등의 업무를 해야 하는 학생들은 언제나 민석도서관 일 층 출력 및 스캔 공간을 이용하면 됩니다. 또한 아이티존이 있어 컴퓨터를 활용해야 하는 학생들은 마음껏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편리한 시설뿐만 아니라 커피를 마시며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휴게 공간 또한 마련되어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. 이 층과 삼 층에는 각각 제일 자료실과 제이 자료실, 참고자료실이 있습니다. 이 층에는 컴퓨터, 철학, 종교 등의 분야와 다양한 참고자료들을 확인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으며 삼 층에는 문학, 예술, 건축, 역사 등과 같은 다양한 분야의 책과 자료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또한 학생들을 위한 스터디룸, 미팅룸 또한 마련되어 있어 예약제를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민석도서관에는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열람실과 박물관 또한 있으니 궁금하신 학우분들께서는 민석도서관으로 향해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씨비티 운영을 안내드립니다. 일 차 운영기간은 삼월 십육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이루어지며 일 일 이 회로 열 시와 열다섯 시의 시험이 진행됩니다. 시험 장소는 어문관 구 층 씨비티 평가실에서 진행되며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이 없으면 시험에 응시할 수 없으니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이외의 더 자세한 사항은 동서대학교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동서대학교 포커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